우리가 지난번에 저와 함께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갈라디아서는 바울과 그가 전한 그 복음의 메시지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짓 교사들이 있는데, 그 거짓 교사들에 대한 문제로부터 바울이 자기 자신의 사도성과 또 자기가 전한 그 진리의 복음을 수호하기 위해서 이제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함께 다뤘지만 바울은 어떻게 보면은 이 편지의 처음부터 자신의 사도성이 이제 사람으로부터 세워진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시작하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도로서 바울에게 주어진 그 권위가 어떤 공인된 기관이나 아니면 유명한 사람에게서 이제 허가받거나 인가받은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통해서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사도성을 먼저 변호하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논지는 분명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의 메시지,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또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분명하게 변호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갈라디아 교회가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이렇게 자명한 진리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사도 바울이 직접 훈계하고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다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오늘 이 갈라디아서 본문을 같이 살펴보면은 사도 바울이 사실은 갈라디아 교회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에 많은 편지를 썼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러 교회에 보낸 여러 종류의 그 편지들과는 이 갈라디아서가 조금 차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이 바울의 다른 편지와 어떤 점에서 다른지를 우리가 성경 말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빌립보서 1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네, 먼저 빌립보서 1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네, 짧게 지나갔지만 그래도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로마서 이번엔 1장 7절에서 8절입니다. 로마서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네. 고린도전서 1장 3절에서 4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네, 사실 골로새서도 준비를 했지만 더 하면은 조금 지루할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잘 보시면은 이 편지들이 모두 동일하게 취하고 있는 패턴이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이 맨 앞부분에서는 그 성도들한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라는 어떤 일종의 문안 인사를 해요. 그래서 그렇게 문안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게 감사 단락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성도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 혹은 성도들에 대한 기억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도 바울이 이제 교회에 보낸 바울의 여러 편지들은 항상 문안 인사 후에는 감사로 시작하는 단락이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당시 바울의 편지가 대부분 갖고 있는 정형화된 패턴인데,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설교로 치면은 대부분의 설교자들이 처음에 설교 시작할 때 이제 성도님들한테 반갑습니다 인사하고 나서 어떻게 하죠? 우리 옆 사람 보면서 또 함께 인사할까요? 이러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죠. 이런 식으로 친교의 시간을 갖는 것처럼 그 당시 그 편지 양식, 그 편지의 문화에 익숙한 사람이면 자연스럽게 기대할 수밖에 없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당시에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사도 바울의 그 편지를 보면서 처음에 문안 인사 쭉 하니까 아, 이제는 우리에 대한 감사 혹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하겠구나 이렇게 기대하고 바울의 편지를 읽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문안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감사 단락을 이어가지 않습니다. 네. 우리가 번역된 성경으로 봐서 그런데 6절부터 나오는 그 내용을 원래 원어인 헬라어로 보면은 사우마조라고 표현합니다. 이 사우마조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 한국말로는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뉘앙스를 조금 더 살려서 바꿔보면은 내가 경악한다, 내가 지금 깜짝 놀랐다, 이런 표현입니다. 문안 인사를 쭉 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감사 인사가 나올 줄 알았는데 사도 바울이 나 지금 완전 경악했어, 나 완전 깜짝 놀랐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문장이 어떻게 끝나죠? 뒤에 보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하는 경고로 인사가 끝납니다.
이게 상당히 이상한 표현이에요, 사실은. 마치 제가 설교하러 나와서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성도님들 이러고 나서 아, 환장하겠습니다, 완전히. 약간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똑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저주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설교 시작하자마자 험한 말을 하는 거죠. 네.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우리 성도님들도. 네. 당연히 그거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참 이제 상투적인 어떤 감사 인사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던 성도들 입장에서 바울의 경고, 바울의 저주를 보면서 아, 지금 뭔가 심각한 상황이구나, 이런 식의 경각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초장부터 이렇게 엄숙한 분위기를 잡는 건 사도 바울의 의도였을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를 인지시키기 위한 사도 바울의 철저히 계산된 어떤 인사말이라고 볼 수가 있죠. 바울은 지금 기존에 보내던 자기에게 있어서 습관처럼 돼 있던 그 편지 양식을 바꿀 정도로 갈라디아 교회가 지금 심각한 문제에 처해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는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가 뭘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세 가지 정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첫 번째로 갈라디아 교회가 저지른 문제가 뭔지에 대해서 다룰 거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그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라디아 교회가 자신들의 문제로부터 바른 길로 돌이키게 될 때 어떤 유익을 누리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 교회가 저지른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바울이 생각하기에 지금 갈라디아 교회는 심각한 위기에 놓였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는 게 우리 아이러니하게 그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랑 비교해 보면은 잘 알 수 있는데요. 사실 우리 수요일마다 이제 이견 목사님께서 고린도전서 본문을 강의해주고 계신데 고린도 교회도 사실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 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죠? 바울파냐, 게바파냐, 아볼로파냐, 당파 싸움이 있었죠. 또 방언이나 치유와 같은 어떤 은사주의에 물든 모습도 있었고요. 또 음란함과 세상의 법정에서 서로를 고소하는 문제, 우상의 제물을 먹냐 안 먹냐, 서로 정죄하는 문제까지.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이렇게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감사의 인사는 빼먹지 않아요. 네. 이렇게 문제가 많은 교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감사 인사를 합니다. 그만큼 이 감사 인사라는 거는 정형화됐고 의례적으로 꼭 해야 되는 어떤 인사말이었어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는 달랐죠. 본문 6, 7절을 보면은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바울이 고린도 교회랑 다르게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 교회가 지금 처한 문제는요, 단순히 윤리적인 문제, 이것들을 넘어선 차원인 거예요. 구원의 문제, 교리의 문제, 이단의 문제를 지금 이들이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많아요. 당파 싸움, 은사주의, 음란과 법적 문제, 여러 가지 바울의 머리를 아프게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는 그냥 그런 것들을 넘어서는 차원의 더 근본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는 이단의 문제랑 엮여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 6, 7절을 조금 더 주의 깊게 읽은 사람이라면 약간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6절을 보면 바울은 분명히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게 문제야. 그런데 7절에서는 또 뭐라고 하죠? 다른 복음은 없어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다른 복음이 있다는 걸까요? 없다는 걸까요? 네. 갈라디아 교회가 지금 다른 복음을 따라가고 있는데 다른 복음이란 건 없다. 이 경고의 뉘앙스라는 건 대충 알겠는데 뭔가 조금 이상한 말 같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거는 우리가 원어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됩니다. 6절에 나오는 다른 복음은 사실 이제 원어로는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이라고 합니다. 이게 영어로 치면은 different gospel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질적으로 뭔가 다른 성질의 복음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7절에 나오는 다른 복음은 ἄλλος εὐαγγέλιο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원어로 치면은, 영어로 치면은 another gospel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지금 따르고 있는 거는 different gospel입니다. 뭔가 기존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질적으로 왜곡된 변질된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복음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자기들이 따르고 있는 질적으로 잘못된 그 왜곡된 복음을 another gospel, 또 하나의 복음 중에 하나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 초대교회에는 여러 종류의 어쨌든 복음에 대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 베드로, 예루살렘 교회의 야고보, 마태, 마가, 누가, 바울까지 여러 명의 제자들이 전 세계로 흩어지면서 활동했어요. 그리고 이 제자들과 사도들은 다양한 곳에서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들의 어떤 신학적인 이해, 그리고 그 당시 공동체가 처한 어떤 상황과 문제에 맞게 적용해서 잘 전파했습니다. 잘 가르쳤어요.
물론 이 사람들이 가르친 복음이 A부터 Z까지 다 완벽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동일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공동체에 필요한 적용점이 다를 수도 있고요. 각 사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도들과 제자들이 이 모든 가르침을 공통적으로 묶을 수 있는 절대적인 어떤 공통분모는 존재합니다. 이게 없으면 더 이상 복음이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근본적인 성격이 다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생각하기에 그게 뭐냐? 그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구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선적이고 일방적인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았다라는 것, 그리고 또 우리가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뿐이라는 이 사실, 이것만큼은 모든 제자들과 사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본질적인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갈라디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이 부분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킵니다. 바울이 먼저 전한 복음에다가 뭔가를 덧붙이고 왜곡시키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거, 그래 잘한 거야, 그거 괜찮아. 근데 그것만으로는 뭔가 부족해. 너희가 정말로 온전하게 구원받은 백성이 되려면 단지 그냥 잘 믿는 걸로는 안 돼. 너희가 믿는 걸 넘어서서 이 당시 유대인들이 지키던 율법도 너희들이 지켜야 돼. 이방인인 너희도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아야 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지키던 절기도 지켜야 되고 율법의 행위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규정들을 다 너희가 따름으로써 너희 역시 구원받아 마땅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거짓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들은 구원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전적인 은혜를 조건적인 것으로 변질시킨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하나님과 우리가 협력해서 이루는 구원으로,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를 믿기는 믿지만 결국에는 내가 성취한 그 무언가를 통해서 도달할 수 있는 구원으로 변질시킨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강력한 경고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거짓 교사들의 그 잘못된 가르침을 따라가는 게 왜 이렇게까지 심각한 문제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은 조금 지나칠 정도로 위협적인 내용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어떻게 보면 지금 바울의 편지에서 이제 저주를 하는 내용까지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에 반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존재는 그 대상이 누구일지라도 저주가 있을 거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심지어 바울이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강력하게 경고하고 싶냐면 그 저주를 받는 대상, 그 예시도 조금 충격적인 대상들을 뽑습니다. 제일 먼저 누구를 말하죠? 자기 자신을 말해요. 우리가 너희한테 처음에 전했던 복음이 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마음이 바뀐 거야. 그래서 아, 우리가 예전에 전했던 그 복음은 사실은 아니고 이게 진짜야. 이걸 믿어야 돼. 이런 식으로라도 혹시 우리가 나중에 그렇게 말한다면은 우리 자신에게도 저주가 있을 것이다. 자기 자신을 저주하는 그런 예시까지 듭니다. 두 번째 예시는 또 누구죠? 천사입니다. 네. 바울은 심지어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그가 전하는 복음이 우리가 전했던 그 가르침과 맞지 않는다면 그 천사들조차 저주를 받게 될 거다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울에게 있어서 그만큼 복음은 절대적이라는 거예요. 시대가 지나고 사람이 변하고 환경이 변해도 이 복음만큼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설령 하늘의 천사가 와서 광명을 비추고 아무리 거룩하고 그럴듯한 목소리로 말한다고 해도 우리에게 복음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어진 것이며 우리가 그 복음을 누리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다는 이 복음의 본질적인 성격에서 벗어난다면 절대로 우리는 그 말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바울이 이렇게 강력한 어투로 경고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조금 강한 메시지를 던진다면요, 이건 그만큼 그 문제가 긴급하고 중요한 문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집에 있는 한 아이가 호기심 때문에 이 가스레인지 불에 손을 대려고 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부모님 중에 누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손 대어서 아플 수도 있어, 손 빼야 돼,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부모님은 없을 겁니다. 야! 당장 손 떼! 네. 이렇게 세게 강력하게 말할 거예요. 아, 놀라셨죠? 죄송합니다. 네. 바울의 지금 이 편지가 사실은 그런 말투인 거예요. 바울의 자신의 음성을 녹음할 수 없어서 그렇지, 실제로 바울이 그 갈라디아 교회 옆에 있었다면은 강력하고 아주 날카로운 목소리로 경고했을 겁니다. 너희 그러면 안 돼, 지금 큰일 나는 거야.
복음의 문제가 이렇다는 거예요. 바울에게 있어서 지금 상황은 절대적인 위기의 상황입니다. 매우 시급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 영혼의 구원과 영생의 문제랑 바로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그냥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이런 식으로 그냥 취향의 문제이거나 밥 먹고 운동할까 운동하고 밥 먹을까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를 따지는 문제라면은 바울 역시 차분하고 침착한 어조로 편지를 썼을 거예요. 최대한 자상하고 부드럽게 이들을 설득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그 복음의 순서를 틀거나 구원의 조건에 대해서 무언가를 추가하는 게 얼핏 보면은 그렇게 대수롭지 않은 그거 하나 갖고 조금 더 집착하는 게 왜 그렇게 큰 문제인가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복음의 근간을 뒤흔드는 큰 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기억해야 됩니다. 심지어 갈라디아서 2장 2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멘. 바울이 보기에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저지르는 잘못들, 거짓 교사의 가르침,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율법으로 의롭다 함을 주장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론 실제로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가치가 사라진다는 뜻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죽음은 모든 사람의 죄값을 치르는 대속의 죽음이고 어떻게 보면 구약에 있었던 동물 제사를 뛰어넘는 완벽한 속죄 제물입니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 이 그리스도의 죽음이 헛되게 되는 걸까요? 갈라디아서 5장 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아멘. 거짓 교사의 가르침처럼 또 지금 갈라디아 교회가 빠진 어떻게 보면 잘못된 것처럼 율법으로 의롭다는 걸 주장하는 것은 스스로를 그리스도로부터 끊어내는 행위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헛된 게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가치 있는 죽음으로부터 내가 내 자신을 끊어내는 거예요. 은혜를 더 이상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잘못에 빠지지 않도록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봐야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갈라디아 교회가 저지른 이 문제로부터 그들이 만약에 바른 복음으로 돌아서면 어떤 유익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10절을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보면은 대충 이런 뜻일 겁니다. 나는 사람들한테 비위 맞추려고 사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산다. 내가 만약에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 기분 맞춰주려고 가르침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다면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었을 거다. 나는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거고 그런 사역을 하겠다. 어떻게 보면 바울의 이런 결의가 담긴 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바울의 이 결의가 담긴 말을 보면서 복음을 진정으로 누리게 되는 사람이 얻는 유익과 연관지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말로 바울이 말한 것처럼 다른 어떤 거짓된 것을 첨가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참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우리는 그 복음으로 인해 변화된 정체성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그 결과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뭐냐? 우리는 더 이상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진실로 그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게 되는 동기입니다. 종종 사람들 중에서도 원래 사람들 눈치 안 보는 사람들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원래 성격이 쿨해요. 애초에 자기 주관이 뚜렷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둔감한 편이어서 사람들 눈치를 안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복음으로 인해 변화된 마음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고집이 센 거예요. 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바울의 이 말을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한 거는 나는 완전히 고집쟁이고 난 다른 사람들 기분 따윈 생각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외골수다, 이런 식의 말을 한 게 아닙니다. 아니, 사실 어떤 면에서 과거의 바울은 그랬습니다. 율법이라는 기준을 통해서 스스로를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거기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거나 정죄하거나 제거하려고까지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의 바울은 분명히 다릅니다. 지금의 바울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했고 그 은혜로 변화됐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너희 이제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신앙생활을 하지 마라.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 그분의 사랑이 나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그분의 은혜로 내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음을 너희가 경험하고 깨달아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되 사람들로부터 무언가를 받기 위해서 섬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기 위해서 뭔가를 열심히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며 섬기게 되는 거죠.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도 한때는 이 거짓 교사의 가르침처럼 무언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떳떳하고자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목회자로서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느낄 때 저는 어떻게 했냐? 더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역을 하는 동기는 간단해요. 이 사람들을 정말로 사랑해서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사역함으로써 이 사람에게 내가 인정받고 싶어서, 좋은 목회자로 평가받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마다 저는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정죄했습니다. 어쩌면 바울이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서 계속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안 본다는 건 사람들을 깔보고 무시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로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변하게 된다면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나 반응을 통해서 내 신앙과 내 섬김을 어느 정도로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 한없이 부어주신 그분의 사랑을 통하여서 전심으로 그분 앞에 나 자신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생활과 나의 굳건한 믿음의 모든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를 통하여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경고했던 그 메시지를 다시 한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우리 삶에서 드러나는 어떤 윤리적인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받는다는 복음의 절대적인 진리를 왜곡하고 변질시킴으로써 나 스스로를 드러내고 내 스스로를 높이고자 하는 그 교만, 그러한 죄악으로부터 바울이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나 역시 때로는 이런 부분이 없었는지, 또 나 역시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반응을 통하여서 나의 신앙에 열심을 내거나 아니면 나의 신앙에 냉담해진 적은 없는지 돌이켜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구하면서 그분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더 참된 제자가 세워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